속죄, 이언 매큐언. 이언 매큐언은 1948년에 태어난 현대 영국 문학을 대표하는 소설가로 정교한 심리 묘사와 아름다운 문체로 세계적인 명성을 얻었습니다. 그는 서섹스 대학교와 이스트 앵글리아 대학교에서 문학을 전공했습니다. 초기 작품들에서 보여준 어둡고 기괴한 소재들로 인해 이언 맥캐브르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지만 점차 인간 내면의 복잡한 감정과 도덕적 딜레마를 탐구하는 작가로 발전했습니다. 매큐언은 1998년 작품인 암스테르담으로 부커상을 수상했으며 2001년 작품인 속죄로 다시 한번 부커상 후보에 올라 국제적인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의 다른 대표작으로는 체셔필드 해변에서, 토요일, 태양열 등이 있습니다. 매큐언의 작품들은 정밀한 구성과 치밀한 심리 분석으로 유명하며 종종 작은 오해나 실수가 어떻게 파멸적인 결과를 초래하는지를 탐구합니다. 속죄는 매큐언의 최고작으로 평가받는 작품으로 1935년 영국을 배경으로 13세 소녀의 잘못된 증언이 가져온 비극을 다룹니다. 이 소설은 기억과 진실, 죄책감과 용서라는 주제를 통해 인간 존재의 복잡성을 깊이 있게 탐구합니다. 2007년에는 키이라 나이틀리와 제임스 맥어보이 주연으로 영화화되어 아카데미상 7개 부문에 노미네이트되었고 작품상을 수상했습니다. 1935년 영국의 어느 무더운 여름날, 서레이주의 텔리스 저택에서는 평온한 일상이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대저택의 주인인 잭 텔리스는 런던에서 사업을 하고 부인 에밀리는 편두통으로 침실에서 쉬고 있습니다. 이 집에는 세 남매가 살고 있는데 케임브리지 대학을 졸업한 맏딸 세실리아, 13세의 막내딸 브라이오니, 그리고 런던에서 일하는 아들 레온이 있습니다. 또한 이혼한 언니의 세 자녀인 롤라와 쌍둥이 형제 잭슨과 피에로가 머물고 있습니다. 브라이오니는 조숙한 소녀로 글쓰기에 재능이 있어 늘 소설과 희곡을 씁니다. 그녀는 상상력이 풍부하지만 아직 어린 나이 탓에 현실과 환상을 명확히 구분하지 못합니다. 이날도 그녀는 사촌들을 위해 직접 쓴 희곡 아라벨라의 시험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저녁 오빠 레온이 친구와 함께 집에 올 예정이고 그 앞에서 연극을 공연하려는 것이었습니다. 브라이오니가 마주치게 되는 첫 장면은 분수대 앞에서 벌어집니다. 그녀는 자신의 방 창문에서 언니 세실리아와 가정부의 아들 로비 터너가 있는 이상한 상황을 목격합니다. 세실리아가 갑자기 옷을 벗고 속옷 차림으로 분수대로 뛰어들어 무언가를 건져 올리는 모습을 본 것입니다. 그 후 로비가 등을 돌리고 떠나가는 장면까지. 브라이오니는 이 장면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지 혼란스러워합니다.
사실 그 상황은 이러했습니다. 세실리아는 어머니가 아끼는 화병에 물을 떠오려 했는데 로비가 도와주려다가 실수로 화병을 떨어뜨려 깨뜨렸습니다. 화병의 일부가 분수대 안으로 떨어졌고 세실리아가 그것을 건져 올린 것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멀리서 지켜본 브라이오니에게는 그 상황이 전혀 다르게 보였습니다. 그녀는 로비가 세실리아에게 명령하여 강제로 물에 들어가게 만든 것처럼 이해했습니다. 로비 터너는 세실리아와 같은 나이로 어린 시절부터 텔리스 가문의 후원을 받아 교육받은 청년입니다. 그의 어머니 그레이스는 텔리스 가문의 가정부이고 잭 텔리스는 로비가 똑똑한 것을 알고 케임브리지 대학 진학 비용을 지원해 주었습니다. 로비는 의학 공부를 하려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세실리아에 대한 감정을 키워가고 있었습니다. 세실리아 역시 로비에게 묘한 감정을 품고 있었지만 서로 다른 계급이라는 사회적 장벽 때문에 쉽게 표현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로비는 세실리아에게 사과의 편지를 씁니다. 그는 여러 버전의 편지를 써보다가 그중 가장 격정적이고 성적인 내용이 담긴 편지를 실수로 브라이오니에게 전해달라고 부탁합니다. 브라이오니는 호기심을 참지 못하고 편지를 열어봅니다. 그 편지에는 로비의 세실리아에 대한 강렬한 욕망이 노골적으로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13세 소녀인 브라이오니에게는 충격적인 내용이었고 그녀는 로비를 성적으로 위험한 인물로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저녁 식사 시간, 레온이 친구 폴 마샬과 함께 도착합니다. 폴 마샬은 부유한 초콜릿 제조업자로 전쟁이 임박한 상황에서 군대에 초콜릿을 납품하여 더욱 부를 축적하고 있습니다. 그는 겉으로는 신사적이지만 어딘지 기만적인 면이 있는 인물입니다. 식사 도중 롤라와 쌍둥이들이 싸움을 벌이고 쌍둥이들은 집에서 뛰쳐나가 버립니다. 어둠이 내린 후 모든 사람들이 쌍둥이들을 찾아 나섭니다. 브라이오니는 혼자서 숲속을 헤매다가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합니다. 어둠 속에서 누군가가 롤라를 성폭행하는 모습을 본 것입니다. 그 남자는 브라이오니를 발견하고 황급히 도망가고 롤라는 충격으로 제대로 말을 하지 못합니다. 브라이오니는 어둠 속에서 명확히 보지 못했음에도 그 남자가 로비라고 확신합니다. 앞서 본 편지의 내용과 분수대에서의 장면, 그리고 도서관에서 세실리아와 로비가 격렬하게 포옹하는 모습을 목격한 기억이 모두 합쳐져서 그런 결론에 도달한 것입니다. 경찰이 도착하고 브라이오니는 로비가 범인이라고 증언합니다. 롤라는 명확한 증언을 하지 않지만 브라이오니의 말을 부정하지도 않습니다. 세실리아와 로비의 어머니는 로비의 무고함을 주장하지만 브라이오니의 확신에 찬 증언과 편지가 결정적인 증거가 되어 로비는 체포됩니다. 세실리아는 로비를 믿고 가족과 결별합니다. 로비는 결국 감옥에 가거나 군대에 가는 선택에서 군대를 선택합니다. 몇 년이 흘러 1940년 제2차 세계대전이 한창입니다. 로비는 프랑스에서 영국군으로 복무하고 있고 독일군의 공세로 인해 다른 영국군들과 함께 덩케르크로 후퇴하고 있습니다.
그는 전쟁의 참혹함 속에서도 세실리아에 대한 사랑과 자신의 무고함을 증명하겠다는 의지로 버티고 있습니다. 세실리아는 간호사가 되어 런던의 병원에서 일하고 있으며 로비와 편지를 주고받으며 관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브라이오니는 이제 18세가 되어 케임브리지 대학 진학 대신 간호사가 되기로 결심합니다. 그녀는 자신이 저지른 실수의 무게를 점점 깨달아가고 있었습니다. 5년 전 그날 밤의 진실이 무엇인지, 자신이 얼마나 큰 잘못을 했는지 이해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녀는 속죄하고 싶은 마음으로 힘든 간호사 수련 과정을 견뎌냅니다. 브라이오니가 근무하는 병원에는 덩케르크에서 후송된 부상병들이 계속 들어옵니다. 그녀는 그들을 돌보면서 전쟁의 참혹함을 직접 목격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자신이 그토록 찾던 기회가 옵니다. 롤라와 폴 마샬의 결혼식에 참석하게 된 것입니다. 이 결혼식에서 브라이오니는 충격적인 진실을 깨닫습니다. 5년 전 그날 밤 롤라를 성폭행한 진짜 범인은 폴 마샬이었고 롤라는 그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침묵했던 것입니다. 어쩌면 롤라 자신도 그때는 혼란스러워서 정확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몰랐을 수도 있습니다. 브라이오니는 결혼식이 끝난 후 세실리아를 찾아갑니다. 세실리아는 런던의 작은 아파트에서 로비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로비는 덩케르크에서 간신히 살아 돌아왔지만 부상으로 고생하고 있습니다. 브라이오니는 그들 앞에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진심으로 사과합니다. 그녀는 법정에 가서 증언을 번복하겠다고, 폴 마샬이 진짜 범인이라고 증언하겠다고 약속합니다. 하지만 로비와 세실리아는 브라이오니를 쉽게 용서하지 않습니다. 특히 로비는 분노에 차서 브라이오니를 질책합니다. 5년간의 고통, 잃어버린 시간, 파괴된 인생에 대해 브라이오니가 어떻게 책임질 수 있느냐고 묻습니다. 세실리아 역시 차갑게 대합니다. 그들은 브라이오니의 사과를 받아들이되 그것이 지난 5년간의 고통을 지워주지는 못한다고 말합니다. 브라이오니는 그들을 떠나면서 반드시 진실을 밝히겠다고 다짐합니다. 그녀는 폴 마샬을 고발하고 자신의 위증을 인정하는 진술서를 작성하기로 합니다. 하지만 변호사는 현실적인 문제들을 지적합니다. 폴 마샬은 이미 롤라와 결혼했고 시간이 너무 많이 흘렀으며 결정적으로 피해자인 롤라가 협조하지 않는 상황에서는 소송에서 이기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브라이오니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작가가 되어 이 이야기를 소설로 쓰기로 결심합니다. 진실을 기록으로 남기고 자신의 죄를 고백하며 로비와 세실리아의 사랑을 영원히 보존하는 것이 자신이 할 수 있는 속죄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녀는 수십 년에 걸쳐 이 소설을 쓰고 고쳐쓰기를 반복합니다. 시간이 흘러 1999년 브라이오니는 이제 77세의 저명한 소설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녀는 혈관성 치매 진단을 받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압니다. 그녀의 마지막 소설이자 최고작이 될 속죄가 마침내 완성되었고 출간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소설이 바로 우리가 지금까지 읽어온 이야기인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브라이오니는 독자들에게 충격적인 진실을 고백합니다. 앞서 묘사된 브라이오니와 세실리아, 로비의 만남은 실제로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로비는 덩케르크에서 패혈증으로 죽었고 세실리아는 런던 대공습 중 지하철역에서 물에 빠져 죽었습니다. 그들은 결코 재회하지 못했고 브라이오니의 사과를 들을 기회도 없었습니다. 브라이오니가 묘사한 해피엔딩은 그녀가 소설 속에서 그들에게 선사한 선물이었습니다. 진실은 더욱 잔혹했습니다. 브라이오니는 평생 그들을 찾으려 노력했지만 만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편지를 보내려 했지만 주소를 알 수 없었고 결국 그들이 죽었다는 소식만을 늦게 들었습니다. 폴 마샬은 전쟁 중 더욱 부를 축적했고 롤라와 함께 행복하게 살다가 부유하게 죽었습니다. 진짜 범인은 처벌받지 않았고 무고한 사람은 명예회복도 못한 채 죽었습니다. 브라이오니는 자신이 왜 소설에서 거짓된 결말을 만들었는지 설명합니다. 그것이 그녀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속죄였기 때문입니다. 현실에서는 그들에게 사과할 기회도 진실을 밝힐 기회도 없었지만 소설 속에서만큼은 그들을 영원히 함께 있게 해줄 수 있었습니다. 그들의 사랑을 완성시켜주고 그들에게 행복한 결말을 선사해주는 것. 그것이 브라이오니가 찾은 속죄의 방법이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브라이오니는 이것이 진정한 속죄가 될 수 있는지 의문을 제기합니다. 소설 속의 거짓된 행복이 현실의 고통을 상쇄할 수 있는가? 피해자들이 용서해주지 않은 상황에서 가해자가 스스로 용서받았다고 할 수 있는가? 창작을 통한 속죄가 과연 의미가 있는가? 브라이오니는 이 모든 질문에 명확한 답을 주지 않습니다. 다만 그녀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다고, 그리고 이제 독자들이 판단할 차례라고 말합니다. 그녀의 기억도 이제 사라져가고 있고 곧 그녀도 죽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 이야기와 그 속에 담긴 진실과 거짓, 사랑과 속죄만이 남을 것입니다. 소설은 브라이오니가 자신의 마지막 작품을 완성하고 기억을 잃어가면서도 여전히 그날의 죄책감을 안고 살아가는 모습으로 끝납니다. 그녀는 진정한 속죄가 무엇인지, 용서란 무엇인지에 대한 답을 찾지 못했지만 적어도 평생에 걸쳐 그 답을 찾으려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독자들에게 그 무거운 질문을 남겨둡니다. 과연 우리는 어떻게 속죄할 수 있는가? 돌이킬 수 없는 실수에 대해 어떻게 책임질 수 있는가? 그리고 예술은, 창작은 우리의 죄를 씻어줄 수 있는가? 제공된 정보의 활용에 대한 모든 책임은 전적으로 사용자 본인에게 있습니다.